최강야구 선수 영입 3차전 건국대와 브레이커스의 경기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집중!
1번 타자 이중권 선수가 왼쪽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
가자, 가자! 투수들은 변화구 위주의 피칭하면 될 거고.
근데 꼭 사인을 직구부터 시작한다며. <laughs> 직구부터 시작하고 변화구 간대.
아, 누가요?
1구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
네.
1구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
좋아요. 초구 스트라이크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1번 타자나 2번 타자는 직구에 조금 늦는 걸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직구 위주로 가려고 했었습니다.
좋다, 좋다, 브레이커스!
이중권 1번 타자입니다. 1구 스트라이크. 2구를 받아쳤는데 유격수 이학주 가볍습니다.
이학주 키 크죠. 네, 웬만한 궤적은 걷어냅니다.
오케이!
야, 학주 학 같다, 학 같아.
학주 학처럼 날랐어, 학주.
말씀드린 대로 이중권 선수 주력은 지금 슬로우로 봐도 빨라 보이잖아요.
네.
이학주 선수가 잘 걷어냈습니다.
이학주가 살짝 껑충 뛰면서 가볍게 아웃카운트.
학주 좋다, 학주. 좋았어.
이학주의 좋은 수비.
김준호 왔다, 김준호. 왔다, 왔다, 왔다. 김준호.
이제는 2번 타자 김준원과 상대하는 윤길현.
자, 파워가 있어요. 김준원 선수가 2번에 등재는 돼 있지만 파워가 좋다, 전완근이 좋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볼 좋다, 볼 좋아.
볼 끝이 레전드인데 그냥?
네. 왜 다 존 근처에서 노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다르죠.
네, 확실히 느낌이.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많이 좋았던 게 포수의 리드가 너무 좋았습니다.
스윙 허칩니다. 원투.
방금 슬라이더야, 상관아? 체인지업? 그런 거. 벼락같이 돌리던데요. 벼락같이 돌리던데요.
야, 길현아! 나이스 볼이다! 돌아오구나. 어? 회로가 좀 돌아와, 회로가.
제구 야무지시다. Pinpoint 쳐보는 거, pinpoint.
길현이 좋아, 길현이. 안정적이다, 안정적이야.
카운트를 앞서가고 있는 윤길현. 스윙 삼진.
스윙 삼진 투아웃.
좋다. 길현이 오늘 좋은데?
길현이가 오늘 옛날에 세게만 던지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냥 밸런스로만.
윤길현 선수가 용을 쓰면서 세게 던지지 않잖아요. 지금 포심인데 메카닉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운 메카닉을 선택을 했습니다.
공끝 힘 있다. 공끝 힘 있어.
올 시즌 OPS가 1.064입니다. 홈런도 3개나 있어요. 도루 11개.
3, 4번은 직구에 장점이 있는 걸 알고 있었어가지고 변화구 승부로 가려고 했고요.
바람 챙겨 바람! Let's go, let's go!
3번 타자 정민준 선수입니다.
야, 길현이 자신감 붙었다.
역시 인천의 아들.
슬라이더요.
예.
2구는 높게 오면서 카운트는 1-1.
오, 공 여유 있게 보내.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갑니다. 1-2.
좋아요. 주심이 고민할 이유도 없습니다. 거의 한 가운데 스트라이크 존을 형성을 했습니다. 자, 지금 슬라이더고요. 칠 테면 쳐봐라 라는 궤적이에요.
오, 슬라이더 좋다.
정민규 선수는 굉장히 조용하게 기다리면서 스윙은 굉장히 힘을 실어서 돌리는 그런 power hitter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약간 덜 꺾여버리니까 안 쳐버리네. 가자, 가자, 가자!
1-2. 스윙 삼진입니다. 두 타자 스윙 삼진을 잡아내고 있는 투수 윤길현. 브레이커스 윤길현 선수가 상대를 했습니다.
볼, 볼, 볼! 그렇지.
이제 브레이커스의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의 조용호, 2번 노수광, 3번 김태균, 4번 최진행, 5번 나지완, 6번 김우성, 7번의 이대형, 8번의 이학주, 9번의 강민국입니다. 선발 투수 권현민 선수입니다. 3학년 학생이고요. 왼손 투수.
가자, 현민, 권현민!
1번 타자 조용호.
네, 조용호 선수는 거의 프로팀에 있을 때와 비슷한 출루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안타는 없었지만 볼넷을 6개나 기록했어요.
네, 이런 리드오프를 보유하고 있는 이종범 감독 굉장히 행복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1구 살짝 빠져서 들어왔습니다. 원볼. 1번 타자 조용호.
자, 초반에 볼넷으로 많이 가자.
와우. 와우.
야, 피하지 말고 왜 피해?
예.
볼넷이 됩니다.
벌써 7루야. 자, 오늘 7회만 생각해, 오늘.
좋습니다.
2번 타자 노수광이 왼쪽 타석에 들어서 있고요. 지난 맥파이스와의 선수 영입전 때 4타수 2안타에 타점 하나 3대 0으로 이겼는데 아주 중요한 타점을 기록했어요.
건국대 출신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nice ball, nice ball, nice ball.
볼 좋다, 볼 좋다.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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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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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받아 때렸는데 약간 깎여 맞으면서 유격수 머리 위 김준원 유격수가 처리를 합니다. 살짝 깎여 맞았는데 영입 1, 2차전 때는 3타수 무안타 볼넷을 2개 골랐습니다. 희생플라이로 타점을 기록했어요.
현민이 초구 조심해야 돼. 초구, 초구. 오.
아이, 까비, 까비, 까비.
투볼 카운트 3볼까지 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볼넷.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출루는 굉장히 지금 의미가 있고요.
됐습니다. 선다.
3타수 1안타에 타점 하나를 생산해냈었던
아, 진행형!
바람 뚫고 홈런.
오른쪽 멀리. 오른쪽 멀리.
야, 커.
오른쪽 멀리. 우익수가 따라붙고 있고요. 비거리가 꽤 되면서 잡혔고 2루에 있던 주자는 3루까지 태그업을 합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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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스톱, 스톱.
바람, 야.
타치, 리타치.
투아웃의 주자는 3루와 1루고요. 볼넷으로 주자 2명이 나가 있습니다. 3루 조용호, 1루에는 김태균. 지난 맥파이스와의 경기 때도 4타수 1안타.
왔다. 나빌레라 나지완.
높아요.
좋아요.
만루가 됩니다. 이제는 2, 4 만루. 김우성 선수가 등장곡이 아이브 노래인 것 같아요.
네, 어우.
지난 맥파이스와의 경기 그때는 희생타를 하나 기록했고요. 1타수 무안타 삼진 하나.
됐어.
에라.
맞췄고요. 땅볼이 되면서 1루에 연결하는 유격수 김준원. 만루 기회를 브레이커스가 살리지 못했습니다. 윤길현 선수가 가볍게 1회를 시작을 했고요. 4번 타자 유동수 선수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이지 이지. 바람 많이 분다. 와, 어디까지 가?
어렵게 노수광이 잘 잡았습니다. 이학주
좋아요.
스윙 삼진. 이병준을 삼진 처리하고 있는 윤길현입니다. 이제 2회 말 브레이커스의 공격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빗맞았는데 이 타구가 벗어나지 않아요. 파울 지역에서 잡힙니다. 앞서 좋은 출발을 했던 이학주의 첫 번째 타석. 투아웃. 강민국 9번 타자. 빠른 볼, 위력적으로 지금은 세 타자를 가볍게 처리하는 권현민입니다. 높은 공 스윙 삼진, 삼진 4개째.
오늘 속구 좋은데요?
아따, 길현이 형 호투하네.
이중권 1번 타자. 맞췄는데 땅볼이 됐고요.
빨리 가. 됐어, 됐어, 됐어.
이학주 1루에 연결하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 지금 초구를 공략한 김준원. 다시 한번 세 번째 아웃 카운트. 삼진 하나, 땅볼 2개, 가볍게 이닝을 마무리 짓고 있는 선발 투수 윤길현입니다. 스코어는 0대0.
역시 달라.
브레이커스와 건국대 경기 이제는 3회 말로 이어집니다.
아,
벌써 가자, 현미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야, 출루 머신 가자.
지금은 스트라이크 들어갔어요.
안 맞았어.
스트라이크. 세 타자 연속 삼진 투아웃.
김태균 선수 뭔가 하나 해줘야 되겠습니다.
첫 타석에 볼넷 골라 출루했던 김태균.
내가 좀 넘겨봐.
보여줘, 태균이. 혼내줘.
완이투로 잡으면 돼, 완이투로.
김태균 선배님 한번 승부해 보겠습니다.
그야말로 브레이커스의 간판 선수입니다.
몸쪽 찌르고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원.
김태균 선수 지금 스트라이크를 바라보면서 만만치 않은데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셔.
그대로. 그대로. 아, 지금은 일단 막았고요. 1루의 승부.
바로.
빨리 뛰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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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지금은 일단 막았고요. 1루의 승부. 세이프예요. 김태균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아웃. 와. 어?
아웃이 아웃.
아니야?
이거 안 해?
동수야. 오케이, 준원이 오케이.
알았어. 발 떨어진 것 같아. 발 떨어진 것 같아.
자, 지금 김준원 선수의 호수비지만 코스 자체가 브레이커스에 유리했고요.
그렇죠.
아, 이거 비디오 판독 했어도 김태균의 승리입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전력으로 뛰어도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근데 지금 내 안타로 포문을 일단 열었어요.
김질주!
안타 안타!
김태균 선수도 첫 안타고 오늘 브레이커스도 첫 안타입니다.
네.
아, 미끄러졌어. 아.
지금은 참 좋은 코스였는데 김준원이 끝까지 따라간 게 대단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2사 후에 첫 안타, 몸을 아끼지 않고 있는 주장입니다. 최진행까지 연결됐어요.
진행이 바람 뚫어!
장타 막자, 장타.
최진행 선수에게도 권현민 투수가 아주 저돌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네요.
자, 진행아 한 번 더 돌려라. 3루타 가자.
오른쪽 잘 받아 때렸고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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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뒤에 뒤에 뒤에.
아, 됐어 됐어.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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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오른쪽 잘 받아 때렸고요. 우익수 잡아내네요. 김다운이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방금 높았지? 네.
잔루 1루였고요. 3회 말 브레이커스 점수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제 4회 초 건국대학교의 공격이 진행되겠습니다. 윤길현 선발 투수가 이제 네 번째 이닝을 던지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대단한 호투를 지금 펼치고 있고 지금 건국대 이범주 감독이 윤길현 선수 피칭을 보고 감탄 중이라고 지금 연락이 왔어요.
그래요? 네.
아, 선수 보강을 너무 하셨네. 피처가 너무 좋아. 투수가 너무 좋은데? 피처 교체 안 하나? 너무 잘 던져.
그러니까 그동안 세 게임을 치르면서 브레이커스 선발 중에 4이닝 이상을 던졌던 투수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자, 길현이 가자. 화이팅! 야, 이래면 막아주면 야, 점수 내줄게.
길현이가 오늘 큰 역할 해준다.
네. 밸런스가 완전 좋아졌어.
잘 막아야 돼. 여기 중심 타자, 여기 중심 타자.
지금은 윤길현 선수 힘을 아끼면 안 됩니다.
타석은 정민준 3번 타자.
주장 가자, 주장.
가자 가자.
정민준 에이스 하자. 에이스 이름값 하자.
정민준 3번 타자부터 윤길현이 네 번째 이닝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노스윙으로 인정이 됩니다. 1루심.
이제 속기 쉬운 공인데요. 지금 대단한 또 인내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천천히 해. 빠른 것만 봐.
직구 타임에 맞춘다 지금.
우선 섞어줘, 섞어줘.
김민규 심판이 스윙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원볼이고요. 2구를 쳤는데 내야 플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루수가 잡겠다는 신호.
오케이. 최진행 선수.
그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진행 선수가 브레이커스에 와서 내야수 1루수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선수 영입 2차전 때 수비 MVP였어요. 예.
4번 타자 유동수.
2학년이지만 파워트리스입니다. 지금 이렇게 타이 경기 때는 작은 실수나 큰 타구 조심해야 되고요.
가자, 동수 형!
원볼이고요.
지금 건국대 벤치에서는 윤길현 선수의 파워가 약간 떨어졌다는 얘기를 할 거예요.
다 됐어, 다 됐어. 이제 다 됐다고.
안 맞으려면 안 돼. 차라리 치라는 게 나아, 그지?
예.
치라는 게 낫지. 맞춰주는 게 낫지.
숨 좀 쉬자. 그때는 좀 체력적으로 제가 좀 힘들었어요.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이런 부분들이 머릿속에 들어왔는데 김우성 선수가 그 사인을 자신 있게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포수를 믿고 미트만 보고 던졌습니다.
크게 얹히면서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첫 타석을 일단 한 바퀴 돌기 전까지는 어떤 공을 잘 치고 어떤 공에 좀 약점이 보이는지에 대해서 많이 봤고요. 한 바퀴 돌았을 때는 약점을 위주로 제가 피칭을 할 수 있게 도와줬던 것 같아요.
변화구로 카운트 잘 잡네 그래도.
변화구의 완성도가 다르긴 하다.
좋아, 진짜 좋아.
저러니까 1군에서 살아남지.
야, 낮게 가자, 낮게. 슬라이더.
아, 좋아.
3루 쪽으로 벗어나는 땅볼이 되면서 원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안 맞은 거보다 맞힌 게 나아. 밸런스가 안 좋은 선수인데.
좋다, 우성이. 집 잘하고 있어.
맞췄는데 평범한 뜬 공 다시 한번. 이번에도 최진행이 잡겠다는 신호.
예, 지금 조용호 오지 마라. 나 최진행이다라는 거 표 좀 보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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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안 오네요. 완전 내 공이었는데. 형 이렇게 가죠. 완전 이렇게 갔어.
영호 형! 자제해.
내 공이었다고.
의욕이 너무 앞서. 싸우지 말고! 야, 스톱, 스톱!
그리고 타석은 5번 타자 김다운.
김다운, 김다운. 가자, 가자.
다시 한번 뒤로 떴고요. 김우성 포수가 뛰어갑니다. 백넷. 그러나 그 뒤를 넘기는 파울이 됐고요.
바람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야, 바람, 맞바람인데?
지금 바람이 좀 굉장히 강해졌어요. 바람이 참 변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종범 감독의 별명이 바람이잖아요.
그렇죠.
네.
가봐, 가봐. 깔끔하게, 깔끔하게.
그래, 가자.
스윙 허치면서 스트라이크 2.
아, 길현이 좋다. 완투할 수 있겠다.
길현이 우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오늘.
볼 좋다, 볼 좋아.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다섯 개째 탈삼진. 현역 때 모습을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2이닝 연속 3자 범퇴.
네.
이렇게 환호할 만합니다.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 너무 수고했어. 너무 더 던지면 이제 또 여기.
나이스, 나이스. 길현이 여기까지. 예. 완벽해, 완벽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피칭! 아, 나이스, 나이스.
그동안 제가 조금 피칭에서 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서 옛날에 좋았을 때 영상도 찾아보고 열심히 준비는 했는데 제가 훈련을 할 때 감독님께서 피칭을 할 때 그런 밸런스적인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길현이는 그러니까 과도하게 막 힘을 쓰려고 할 때 항상 옆구로 와. 그냥 바란스로 던져. 툭툭. 세게 던질라 하지 말고. 나이스 볼. 아, 이제 먹으면 안 돼. 그냥 바란스로 던질라 해야지. 천천히 천천히 바란스. 길현이 좋다. 지금 안 도망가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밸런스 좋다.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부분들을 좀 생각하고 피칭을 하다 보니까
스윙 삼진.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